나중에 무슨 영화 만들 거예요?
끝내주는 멜로 영화.
영화 같은 감성과 현실적인 멜로의 완벽한 조화로 첫 화부터 끝까지 설렘과 여운이 가득한 드라마입니다. 주인공들의 촘촘한 감정선을 표현하는 대사들을 하나하나 놓칠 수가 없어서 몰입해서 정주행했습니다. 그럼 일, 이화의 리뷰 분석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어릴 적 고겸은 비디오 가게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며 자연스럽게 영화를 사랑하게 되는데요. 영화를 사랑하다 보니 자연스레 영화에 대한 꿈을 키우게 되었고 스물여섯 살에 오디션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단역을 맡으며 촬영 현장에서 다양한 경험을 쌓고 특유의 오지랖 넓은 성격으로 감독과도 친해지게 됩니다. 김무비는 영화를 너무나 사랑하는 아버지 밑에서 자라 이름도 김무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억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지 못한 아빠가 원망스럽지만 다정하지 못했던 자신에게 후회하기도 하는데요. 어릴 적엔 밝고 유쾌한 아이였지만 아버지가 떠난 뒤 사람들과 거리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언젠가 떠날 거라는 생각에 그렇게 감정을 숨긴 채 살아가던 무비에게 자꾸만 다가오는 한 사람이 있었죠. 바로 고겸인데요. 어쩌면 처음부터 귀찮았던 게 아니라 떠날까봐 두려웠던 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자신도 모르게 고겸을 신경 쓰기 시작하게 됩니다.
어, 무비 씨 왔어요?
와, 이름 진짜 예쁘다. 이름 김무비 맞죠? 사람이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름이 왜 무비예요?
내 이름을 내가 지으면서 태어나진 않았겠죠.
내가 영화를 무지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쪽은 이름부터가 무비네.
영화를 좋아하는 고겸이 이름부터가 무비인 김무비를 좋아하게 됐습니다.
늦었는데 태워줄까요? 라고 물어보라고 했는데 그 가방까지는 못 태워줄 것 같아가지고.
근처예요, 집이.
늦은 시간이라 좀 위험할 텐데.
저한테 말 안 걸면 안 돼요? 어, 어.
말은 걸지 말라길래.
이 드라마는 두 배우의 탄탄한 연기력이 너무나 돋보였는데요. 최우식은 고겸 역할을 통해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엉뚱하고 철없어 보이면서도 사랑스러운 캐릭터를 자연스럽고 능청스럽게 연기했고요.
어제 분명히 칼에 맞아 죽었는데 왜 여기 있어요?
음, 부활?
헛소리 하지 마요.
진짜요. 감독님이 나왔으면 안 되잖아.
나 기다렸어요?
예.
왜요?
좋아하니까요. 나 좋아해주나? 좋아해요. 좋아하면 안 됩니까?
박보영은 김무비 역할에서 탁월한 연기력을 발휘했습니다. 그녀는 캐릭터의 다양하고 폭넓은 감정선을 섬세하게 표현해냈고요. 러블리한 이미지로 잘 알려진 박보영은 이번 작품에서도 그 매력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그리고 고겸과 고등학교 시절을 함께 보낸 친구이자 그리고 또 다른 주인공의 커플이죠. 손주아와 홍시준입니다.
홍시준, 나 우리 이야기 썼어.
벌써?
너 진짜 천재 맞구나. 어떻게 이런 멜로디를 생각한 거야?
손주아는 자신의 글에 강한 자부심을 가진 시나리오 작가고요. 홍시준은 자신을 천재라고 자부하는 무명 작곡가입니다. 둘은 칠 년간 연애를 했지만 헤어지게 됩니다.
다음날 아침은 밝아왔고 고겸은 그렇게 사라졌어요. 처음엔 걱정, 다음엔 분노.
우리가 왜 헤어졌는데 네가 떠났잖아!
일 화의 빠른 전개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초반부터 몰입도를 끌어당기며 주인공들의 관계와 감정선을 빠르게 보여줘서 지루할 틈이 없었는데요. 이렇게 각자의 시간을 살아가게 됩니다.
영화 잘 봤습니다, 감독님.
감독이 된 무비.
이거 장르가 멜로 맞나요?
그렇게 그녀의 앞에 고겸이 나타났습니다.
그쪽이 언제부터 영화평론가였어요? 원래 감독이랑 평론가는 적이랍디다, 적. 아, 진짜 최악이네 정말. 나 따라왔어요?
아니, 차키 흘리고 도망가는데 따라오라는 거 아니었어요?
뭐야? 아, 지금 뭐하는?
대리 딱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내 영화도 썼어요?
아직이요.
쓸 거예요?
그건 제 마음인데.
그럼 영화는 왜 봤는데?
궁금해서요.
뭐가 궁금한데요? 아팠어요?
아니요.
그럼 누가 죽었나요?
그것도 아닌데.
그럼요. 너는 내가 쉽나 보다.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말아줘요. 고겸이 갑자기 나타나서 제일 짜증나는 건 죽었다 생각하고 묻어뒀던 게 다 소용없어졌다는 거예요. 수없이 생각했던 그 이유가 다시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왜 그렇게 사라졌던 걸까? 엄마.
김무비가 엄마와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인상 깊었는데요.
그냥 만약에 아빠가 죽은 게 아니라 어디 잠깐 여행을 떠난 거라면?
아침부터 실없는 소리. 앉아. 밥 먹자.
그래서 다시 돌아오면 어떨 것 같아?
그랬으면 좋겠네.
근데 방금 막 오셨어. 김무비라고.
고겸입니다.
본격적인 만남의 시작이죠.
앞집 공사 크게 하나 봐.
아니, 그쪽 여기서 뭐해요?
앞집이에요?
같이 잘 지내봅시다 우리.
이렇게 내 인생에 다시 끼어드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정말 그럴 생각은 없었어요.
어쨌든 말없이 사라진 건 너잖아. 그걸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 개 같아.
앞집 설정이라는 게 너무 재밌었는데요. 눈에 띄지 말라고 해서 고겸이 열심히 피해 다니지만 어쩔 수 없이 자주 부딪히게 되겠죠.
네 음악이 꼭 필요하다고.
하자, 같이. 그래서 꼭 성공할 거야. 너보다 더.
이들은 각자의 분야에서 성공을 꿈꾸지만 현실은 그리 녹록치 않았습니다. 서로의 영역을 인정하기보다는 자신이 더 중요하다는 태도로 부딪히게 됩니다.
홍시준은 음악을 사랑하지만 여전히 무명 작곡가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 반면 손주아는 자신의 꿈을 향해 달려가며 시나리오 작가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너 뭐냐? 네가 뭔데 여길 마음대로 들어와?
응. 홍시 왔어? 손주 내가 들어오라 그랬는데.
내가 알아서 작업할 거니까 굳이 볼 필요는 없게 하자.
이 영화는 음악이 서사고 주인공이야. 그러니까 나랑 이야기를 충분히 해봐야지. 착각하나 본데 홍시준. 이거 네가 하겠다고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우리 감독님이 들어보고 결정할 거야. 쓸만한지 아닌지는.
먼저 같이 하자고 사정하면서 찾아온 게 누군데?
자존심? 너 그거 아직 못 버렸나 보다.
야, 말 그렇게 하냐.
와.
나는 이 영화 하고 싶고 괜찮은 감독도 만났고 네 음악이 필요해. 난 포기할 이유가 없어.
아유, 그래, 싸워라 싸워. 감독 누군데?
그건 네 생각이고. 아무튼 나 안 해.
이렇게 김무비와 함께 작품을 하게 됩니다. 홍시준과 손주아는 육 년의 공백 속에서도 서로에게 완전히 벗어나지 못한 존재입니다. 과연 두 사람의 상처는 서로 극복할 수 있을지, 아니면 각자의 길을 가며 진짜 이별을 맞이하게 될지, 이들의 감정선 역시 멜로무비의 중요한 서브 스토리로 주목해서 봐야 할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좋아한다는 거 장난 아니에요.
설레게 해놓고 기대하게 만들어놓고 사람 우습게 만들었잖아. 혼자 들뜨고 혼자 남겨지는 게 얼마나 비참한지 알아요?
그리고 고겸이 왜 김무비를 떠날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안타까운 사고였죠. 고겸은 형의 사고로 인해 김무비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에게 영화는 꿈이었지만 형의 사고 앞에서 모든 것은 우선순위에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게 끝인 거야, 아니면...
두 번을 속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나 다시 너 좋아할래.
이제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서로를 사랑했지만 이별할 수밖에 없었던 그 시절, 다시 마주한 순간의 복잡한 감정들, 단순한 로맨스가 아니라 현실과 영화가 교차하는 깊이 있는 감성 멜로드라마입니다. 지금부터 점점 더 흥미로운 이야기가 펼쳐지니 넷플릭스에서 꼭 정주행해보시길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일, 이화 리뷰 영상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